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내용 일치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시 웨스트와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이네요. 자, 디씨라고 할까요? 자, 디씨와 관련한 일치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봐볼게요. 자, 이 사람은요. 일 번 할렘 르네상스 작가 중 한 명으로 기억된다고 합니다. 일단 처음 줄 읽어봐야겠죠. 자, 도로시 웨스트는요. Born on June two에 태어났고 천구백칠 년에 태어났고요. Is remembered, 기억되어집니다. 자, 여기를 주목해야 되겠죠. As, 뭐로 기억되냐면요. One of the Harlem Renaissance writers로 기억됩니다. 요런 멤버들 중에 one of, 한 명으로 기억된다는 거 맞죠? 자, 이 번 봐볼게요. 이 번 봐봅시다. 주로 부유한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삶을 소재로 삼았다고 합니다. 부유한 African American에 관련된 내용이겠죠? 찾아볼까요? 웨스트의 주제예요. 자, subject 하면은 과목이란 뜻도 있지만 주제 혹은 우리가 영어 문법에서 주어 s로 대변되는 subject가 되겠죠. 자, 그녀의 주제는요. subject matter는요. Primarily 뭐죠? 주요하게요. 가장 핵심적으로 focused on 했답니다. 집중했어요. 어디를 비췄어요? The life. 누구의 삶을? Of rich African Americans네요. 부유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의 삶을 다뤘답니다. 괜찮죠? 자, 계속 가볼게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첫 소설이요. 평론가들로부터 일단 평론가 첫 소설 나와야 되고 그 다음 뭐예요? 부정적인 반응인지 혹은 긍정적인 반응인지 봐야겠죠. 위에 봐볼게요. 자, her first novel 나오네요. 일단 자, 내용 중요한가요? 그렇죠. 제목 중요하지 않아요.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은요. 언제? 뭐 천구백사십팔 년에 출판되었고 받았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어요. 자, 잠깐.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요? From critics. Critics는 그렇죠. 평론해주는 사람, 평론가들입니다. 평론가들로부터 긍정적인 걸 받았네요. But 그렇지만요. Fail to attract, 실패했어요. 주목을 끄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A large audience, audience 하면 청중, 하지만 책이니까요. 독자가 되겠죠. 평론가들한테는 좋은 평을 받았지만 독자들을 이끌어내는 데는 독자들한테는 어필하지 못했다라는 게 이 내용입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렇지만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거 보기 전에요. 이렇게 첫 소설이 평론가들로부터 부정적인 반응 혹은 긍정적인 반응이었는지 혹은 독자들한테 부정적이었는지 긍정적이었는지 대상이 누구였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답은 삼 번입니다. 하지만 사 번 봅시다. Daily News라는 지역신문에 단편 소설을 기고하였다. Daily News 봐볼까요?
자, the, uh, she wrote her second novel을 뭐 썼고요. 천구백오십 년에요. But 그렇지만 left it incomplete. 놔뒀어요. 어떻게 놔뒀죠? 그렇죠. 불완전하게 놔뒀어요. 왜냐하면요. 그녀는요. 불가능했어요. 뭐 하는 게 불가능했죠? To find a publisher. 뭐죠? 그렇죠. 출판사를 찾기가 어려웠어요. 계속 가봅시다. 뭐 이렇게요. 제이씨는요. Took note of 하면요. 그렇죠. 아, 주목하다예요. Took note of the short stories. 단편들을 주목했어요. 어떤 단편들이냐면요. 웨스트가 had been submitting. Submit 하면 뭐예요? 그렇죠. 기고하는 거, 내는 거, 제출하는 거예요. 해왔던 거예요. 어디에? Daily News에. 자, Daily News에 기고하고 있었네요. 자, 우리 고기 보기 보고 나서요. 요거 봐볼까요? Had 피피입니다. Had 피피 뭐라고 말하죠? 그렇죠. 과거 완료라고 말합니다. 과거 완료 어떤 특징이 있죠? 그렇죠. 가장 큰 특징. 과거 완료는 여기 과거와 비교하는 데에서 가장 많이 쓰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주목한 거랑 이 웨스트가 제출한 거, 그 중에 뭐가 먼저죠? 그렇죠. 제출한 게 먼저라는 거 서로 비교하려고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웨스트가 제출하고 있었고요. 그것을 얘가 주목한 거죠. 사 번 데일리 뉴스라는 지역신문에 단편 소설을 기고하였다. 맞죠? 자, 오 번 봅시다. 두 번째 소설이 텔레비전 영화로 제작되었다. 봐볼까요? Her second novel 나오네요. Second novel이요. Was published in nineteen ninety-five and was be made into. 자, be made into 어떻게 해석할까요? 그렇죠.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뭘로 만들어졌어요? 텔레비전 movie로 만들어졌네요. 두 번째 소설이 텔레비전 영화로 제작되었다가 됩니다. 자, 이렇게 긴 글도요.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읽어 나가시면 다 푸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모르는 단어, 모르는 문장은요. 해설지를 보시고 좀 더 세세하게 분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다음 문제에서도 함께 문제 풀어볼게요. 감사합니다.